매일 매일 교리 묵상. 네, 오늘은 구십 일째 되는 날 그리스도, 성육신 하신 그리스도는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성육신 하셨습니다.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는데요. 그러면 죄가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정답은 죄가 없으십니다. 오늘 소요리문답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담 이후에 태어난 자손, 즉 보통 출생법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죄인이다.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지만 보통 출생법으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태어나셨냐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으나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러니 특별한 출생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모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누구든지 아담의 대표성 아래서 원죄와 자범죄를 가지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사람이셔도 첫째 아담의 범위 아래 있지 않으시고 둘째 아담, 곧 모든 믿는 자의 대표로서 원죄가 없고 자범죄가 없으신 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셔서 우리를 대표하여 모든 말씀에 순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의를 전가시켜 주심으로 모든 택함받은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의를 전가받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라면서 구십 일째 되는 날 매일매일 교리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납시다. 안녕.